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로리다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빌라를 보여준다고 하셨는데 빌라가 어떤 거죠?
네, 여기 빌라라 함은 그 전에 제가 이 커뮤니티 잠깐 설명드려도 될까요?
네. 네네.
웨슬리 채플에 있는 테일러 모리슨이 짓는 55세 이상 커뮤니티고요.
네.
그 안에 있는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쵸.
빌라와 single family home의 차이점은 빌라는 중간에 양쪽 집이 이렇게 하나씩 붙어 있어요.
네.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네.
그리고 single family home은 혼자 서 있는 거.
아.
네, 지금 이 모델 홈의 경우는 모델이기 때문에 단독주택처럼 보이지만 그 차이점을 보여주는 거는 입구라고 생각해요.
네. 네. 음.
왜냐? 중간이 붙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entrance가 항상 왼쪽 아니면 오른쪽 사이드로 들어가시게 돼 있어요.
어.
그게 빌라의 특징입니다.
왜 굳이 그렇게 만들어놨을까?
두 집이라도 붙어 있으니까 단독주택보다는 조금 저렴해요.
아, 그렇구나.
네.
lot도 조금 작았고.
네, 같이 share 하시니까는 lot도 좀 save가 되고요.
네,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빌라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네, 측면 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측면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보여드리는 모델은 로마라는 모델인데요.
네. 네.
방 2개, 화장실 2개, 차고 2개. 사이즈는 1689 square feet입니다.
아, 딱 좋겠다, 사이즈는.
예, 적당하다기보다는 조금 큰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아니, 딱 그 정도가 적당하죠.
그죠?
네.
상무 씨한테 적당한가요?
맞아요.
네, 어머니하고 같이 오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빌라기 때문에 사이드에 문이 있어요.
아, 특이하다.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오른편에 kitchen이 있고, 그리고 dining area, 그리고 living area 같이 돼 있습니다.
특이하다. 예.
어떠세요? 공간은 이 정도면 여유로운 것 같아요.
네.
저희 kitchen부터 한번 볼까요?
네.
보시면은 전체적인 마무리가 쿼츠로 돼 있고, 아까 다른 집에서도 말씀하셨지만 테일러 모리슨이 이런 캐비넷들이 굉장히 wide해요. 사이즈가 좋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스 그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리하시는 분들은 가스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마무리 같은 거는 옵션이긴 한데 기본 사양들도 여기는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또한 말씀드려야 될 게 지금 냉장고 자리가 비어 있죠. 이 커뮤니티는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 드라이어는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네. 와, 이거 참 신기하다.
네, 그거는 원하시는 걸로 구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바로 옆에 formal dining area 있으니까는 동선은 편리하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쪽에 보이시는 쪽이 차고니까 사실 여기 사시게 되면 정문으로는 게스트들이 많이 오시고 보통 차고로 해서 들어오시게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똑같이 문이 있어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오피스 혹은 서재, flex area로 쓰실 수 있고, 또 만약에 손님이 오셔서 extra room이 필요하다 그러시면은 문을 닫으면 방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문이 잘 닫히나요?
잘 돼요.
네, 잘 닫힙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쪽 방과 함께 share하시는 화장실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는 손님이 오시면은 별도로 방이 혹시 필요하시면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다른 방인데 보시면 저쪽 master bedroom하고는 조금 별도로 돼 있어서 만약에 같이 사시는 분들이라도 이렇게 별도로 조금 프라이버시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뭐 각방을 쓰시면은 여기로 각방을 쓰셔도
네. <laughs> 왜 빵 터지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 각방 쓰신다고요?
<laughs> 예, 각방.
아, 저희는 아니죠.
네, 저희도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자, 한번 나와보세요.
예. 아, 이쪽에 또 뭐 있어요?
예, 거기는 가시기 전에 여기는 자그맣게 linen closet이 있고요. 작은 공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세탁실이에요.
안 준다 그랬죠? 네.
네, 안 드립니다. 안 드리지만 이렇게 디스플레이 돼 있고요.
놓을 수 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싱크 있고 캐비넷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 강아지 침대.
네. 네.
사실 이 위치는 잘못된 것 같아요.
네.
강아지는 안방에서 자야죠.
아, 강아지 키우세요?
그럼요.
아, 그렇구나.
My baby.
걔야 뭐 어디든. <laughs>
<laughs> 자, 저희 그러면은 이제 나와서 저쪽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네. 네.
그래서 이제 garage에서 만약에 들어오신다면 이런 느낌이에요.
네.
통로를 지나서 kitchen하고 dining 그리고 living area.
네. 여기 막 친구들 엄청 많이 살 것 같아요. 그럼 막 놀러 오면은 여기 들어오자마자, 맞아.
네, 친구들 오시면 일단 앉으셔야죠. 예, 다리 아프시니까.
동선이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셔도 되고 또 커뮤니티 feature들이 워낙 좋으시니까 그쪽에서 모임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예. 예. 아, 예.
네, 그리고 바깥에 요즘 저희 날씨 약간 선선해졌거든요. 이럴 때는 밖에서 차 한잔 하시거나 뭐 포커 치시거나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예. 예. 네. 여기는 특별히 뭐 수영장 옵션이 없는 집이네요.
수영장은 원하시면은 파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네, 저희 안방 한번 보시겠어요?
예. 네.
안방이 굉장히 아늑해요. 그리고 여기도 창이 이런 식으로 다각형 모양으로 돼 있어서 채광이 좋고요.
음,
조금 더 아늑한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집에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네.
빌트인 스피커들이 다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옵션이긴 한데 원하시면 해서 자기 핸드폰에 연결하셔서 원하는 음악을 들으시면 됩니다.
아, 블루투스로.
Master bedroom도 한번 보시겠어요?
와.
저는 여기 방도 좋지만 화장실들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자들 여기 앉아서 화장하고 또 분리되어 있는 싱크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떠세요?
되게 분리되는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니라 상무님이 각방을 아닌가요?
네. 아, 저희는 각방 안 써요. 네, 아직.
네. Closet도 여기 single family home보다는 조금 작지만 충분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까지 선반이 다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음. 네, 잘 봤습니다, 집.
어떠세요?
아, 저번 집보단 조금 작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좋아요.
네. 이 정도 사이즈가 작으세요?
네. 아니, 저번 집보다.
거의 1700 square feet인데?
저번 집보다.
네, 이 정도도 제가 볼 때는 충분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그쵸. 예.
그리고 빌라기 때문에 옆집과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를 제외하고는 single family home과 전혀 다른 점이 없습니다.
네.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이게 basic price가 42만 불인데요.
네. 네.
대체로 옵션이 들어가고 프리미엄 lot이나 이런 걸 다 하셨을 때 완성은 한 49만에서 50만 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테일러 모리슨이 조금 가격이 있는 편이죠.
그만큼 집이 좋겠죠.
네, 집이 좋다고 보시면 되고 또 HOA 그리고 CDD가 있는데요.
네. 네.
CDD는 1년에 2,448불, 그리고 HOA는 한 달에 423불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저희 롯데마트 11월 3일 날 오픈하잖아요.
네. 네.
거기랑 15분 거리, 그리고 템파 프리미엄 아울렛과도 15분 거리, 그리고 혹시 공항에서 타주에서 왔다 갔다 하실 분들이 있으시면 공항에서 35분 거리입니다.
네. 네. 네.
나쁘지 않죠?
네. 그리고 좀 길지만 어메니티도 한번 또 쫙 한번.
네. 길지만 amenity 들을 준비 되셨나요?
<laughs> 네.
네, 쭉 읊어드리면은 당연히 55세 gated community고요.
네. 네.
그리고 lawn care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cable and internet이 포함되고요. 그리고 trash도 포함되고 amenity center 같은 경우는 풀과 스파가 있고요. 그리고 activity room, billiard room, 24시간 fitness center가 있고요.
네.
그리고 group exercise class들이 많이 있어요.
음.
심심할 틈이 없으실 겁니다.
뭐 요가나 뭐 그런 거 하는가 봐요.
네, 요가도 하시고 이것저것 많으니까 그 스케줄은 원하시면 제가 뽑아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스파 서비스 있고요.
네.
Pickleball, 이것도 굉장히 많이 치세요.
네.
그리고 테니스 코트가 있고 bocce ball이 있고 pet park, 저희 강아지들 또 산책해야죠.
Tennis. 음. 네.
네, 그리고 event lot이 있고 fireside seating, tot lot, nature trails, club and outings, concierge service가 있고 On-site Lifestyle Manager.
네. 네. 네.
이게 저도 조금 궁금한 부분이긴 한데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알아서 어떤 라이프스타일을 managing 해주는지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